됐어요? 자, 이, 나는 이게 제목이 나사거든요. 이게 뭐 토라 포션의 제목이. 그, 그게 제목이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왜 나사일까? 이 나사는 여기서 이십이 절에서 계수하다할 때 계수하다라는 말이 나사예요. 근데 이제 히브리어 원어를 찾아보면 계수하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Take up, lift up, 들어올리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들어, 생각, 그러니까 이 단어에 대한 예시나 이런 모든 그 다른 그 용례들을 보면 계수하다라는 말을 쓰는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다 들어올리다, 혹은 뭐, 어, 정렬하다 이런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고민이 생겼죠. 뭐냐면은 다윗이 인구조사를 할 때 이 단어를 썼을까? 봤더니 그 단어일 것 같아요? 아닐 것 같아요? 아닐 것 같죠? 아니에요. 다윗이 인구조사할 때 썼던 단어는 말 그대로 인구를 조사하다 때 넘버링이에요. 넘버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넘버를 하는 거예요. 다윗이 왕좌에서, 보좌에서, 통치의 자리에서 몇 명인지를 세는 것이 그 인구 센서스였어요. 다윗의 보, 그, 그 다윗이 했던 인구조사는. 근데 여기서 하는 인구조사는 인구조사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명단을 lift up 하는 거예요. 그분 앞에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분이 통치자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를 그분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 계수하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lift up, 올려, 올리다, 들어올리다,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매다라는 뜻이 있어요. 짐을 지다. 그러니까 보세요. 여기서 레위인의 직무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레위인의 핵심적인 직무는 바로 매는 일이에요. 짐을 지는 일이에요. 응? 짐을 지는 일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십사 절에서 게르손 종족의 할리가 맬 것은 이러하니라. 그 맬 것이 나사, 아, 뭐요? 나사라는 단어랑 똑같은 단어예요. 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레위인의 직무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이 레위인의 직무, 그러니까 레위인들이 하나님 앞에 들어 올려진 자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들의 핵심적인 일은 바로 짐을 매는 일인데, 마치 뭘, 뭐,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은 그들의 직무가 매는 일이지만 니들 스스로에게 짐을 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지, 내가 너희의 짐을 지고 있고 내가 너희를 메고 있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과 비슷해요. 마-, 말씀하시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신약에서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내 짐은 쉽고 가볍다. 내 멍에를 매라는 것이죠. 그분이 나싸 해주시는 거예요. 그분이 나싸 해주시니까 너희도 나의 짐을 나싸 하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것이 단순히 짐을 매는 것이 아니라 그분 앞에 들여 올려진 바 되어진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무슨 뜻, 무슨 뜻이냐면 정렬되다라는 뜻이 있어요. 자, 보세요.
여기서 회막에서 복무하다라는 것은 그냥 단순 서비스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서비스 얘기하는 그 단어도 있거든요, 히브리어에. 근데 여기서 말하는 복무하다라는 것은 뭐냐면은 군대 복무하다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wage war, 전쟁에 나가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 민수기를 보면서 우리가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잖아요. 신약시대에 어, 뭐, 그, 남자만 오천 명을 먹였더라. 오병이어 사건을 통하여서. 왜 여자들은 계수하지 않는가? 그 당시에 여자들은 숫자 치지도 않았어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성 우월, 여성 비하, 남성 우월과 여성 비하에 대한 메시지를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가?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왜 민수기에서 왜 남자만 계수하느냐? 이 계수는 인구 센서스가 아니라 이 계수는 전쟁의 용, 용사에 대한 리스트를 작용, 작성하는 것이에요. 그럼 여자들은 전쟁에 안 나가고 가정에서 전쟁을 하는 거죠. 가정을 지키는 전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훈련들이, 그런 것들이 문화적으로 배니까 조사할 때 그냥 남자들만 계수한 거예요. 남자들만 인간으로 친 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보세요. 레위인들은 일 개월 이상부터 계수를 합니다. 왜냐하면 레위인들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장자로 대신하여 장자로 드려짐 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일 개월부터 계수를 해요. 근데 그들이 여기서 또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복무할 자를 계수할 때는 이것은 전쟁의 용어로 쓴단 말이에요. 세상에 나가서 있는 사람들만 전쟁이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예배로서 예배하고 드려지는 것도 전쟁이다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이들은 군복무를 하는 거예요. 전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 보세요. 이 레위인들이 나중에 이 민수기는, 민수기 전체의 내용은 민수기의 아, 그 히브리어 제목은 밤미드바르예요. 밤미드바르. 광야에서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광야에서 있는 삶의 방식, 어떻게 광야에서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는 준비를 하는가를 보여주는 것이 민수기예요. 단순히 인구조사를 얘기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이제 착각하는 거예요, 이게. 광야에서 어떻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준비를 하는가를 보여주는 책이 바로 민수기란 말이죠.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바로 계수하는 것이었어요. 그건 뭐냐면 그 명단을 하나님 앞에 쫙 들어 올려서 정렬을 시킨단 말이죠. 뭐 각 지파별로 네 가지 진영으로 나누고, 레위 지파는 또 게라리, 어, 뭐 므라리, 게라리가 아니죠. 게르손, 므라리, 고핫 이렇게 쫙 나누고 그들을 대제사장, 대제사장과 제사장의 질서의 권위로 하고 전체 모든 이스라엘 진영을 레위 지파를 중심으로, 성막을 중심으로 움직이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통치에 따른 정렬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민수기예요. Take up, 들어 올리다. 하나님 앞에 그들의 전체를, 모든 그 그들의 수를 전쟁에 나갈 용사들을 하나님 앞에 들어 올려진 바 되는 것이 이제 민수기의 내용이란 말이죠.
근데 민수기의 또 다른 내용은 무엇이냐면 각기 종류의 반역이 나와요. 그죠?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에 대해서 거역합니다. 그리고 또 뭐가 나오냐면 고핫 자손, 이 레위인들이 대제사장이 아론과 모세의 권위를 거스리고, 야, 니네가 뭔데 총회가 거룩하거늘 너네가 뭔데 이스라엘 백성이 스스로 높이느냐? 니네가 뭔데 우리한테 명령하느냐? 너희 똑같이 우리와 같이 레위인 아니냐? 라고 하면서 거역하는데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죠. 또 더 나아가서 이제 모세와 아론조차도 하나님 앞에 이제 뭐요? 하나님의 온유함을 드러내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그들도 거역한 거죠. 그러면서 이스라엘 전체가 다 하나님 앞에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광야 일 세대가 광야에서 머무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민수기예요. 그리고 우리 민수기를 통해서 어떻게 광야를 통과하며 어떻게 가나안 땅에 들어갈 자인지를 보여주는 거죠. 그 첫 번째가 뭐냐? 바로 계수되는 것이죠. 계수되고 정렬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들의 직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감독할지니라. 이 제사장, 이 레위인들을 하나님의 그 제사장에게 그 권위 아래 들어가게, 수하에 들어가게 하는 것이죠. 마음에 들든 마음에 안 들든 그건 상관이 없어요. 그 중요한 건 하나님의 세우신 권위 아래 들어가는 것이죠. 그죠? 응? 근데 보세요. 이게 어떻게 보면 레위인들은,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존재는 대단한 존재잖아요. 제사장 국가. 전 세계 열방을 통치하는 하나님의 헤드쿼터가 이스라엘이에요. 그리고 그 중에서 레위인은 그 가운데서 붙여진 받은 존재들이에요. 그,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특별하게 구별되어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구별된 존재들이에요. 그죠? 그 레위인의 이 존귀가 엄청나죠. 그렇죠? 근데 그들이 하는 일은 뭐냐면 맨날 짐 나르는 일밖에 없어요. 여기서 보면 게르손 자손의 직무 중에 하나가 뜰의 휘장과 성막과, 휘장이 얼마나 무겁겠어요. 성막의 휘장들, 이 성막의 휘장들, 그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이 코끼리가 좌우로 해도 안 찢어질 만큼 튼튼한 거라는, 그게 얼마나 무겁겠어요. 그리고 수레도 못 써, 이 사람들은요. 어깨로 매야 돼. 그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면 너희들의 직무가, 너희들의 매는 일이 이러지만 내가 함께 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을 믿음으로 감당할 때 하나님 그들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 안에서 자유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나중에 보면 민수기 십육 장에서 이들이 거역할 때는 뭐냐면 이 일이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힘들었다고요.
믿음을 하지 않으니까 자신의 존귀와 자신의 하나님으로부터 부어지는 이 엄청난 아, 이 존귀를 상실하니까 이것이 그냥 육체의 짐이 돼버리니까 너무 힘든 것이죠. 그래서 민수기 십육 장에 이렇게 나옵니다. 자, 한번 봐보세요. 민수기 십육 장. 아, 십육 장 삼 절에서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보니까 제사장은 자기네보다 덜 힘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보세요. 이 제사장, 아론의 대제, 아론이 대제사장인데 아론의 아들들은 제사를 한 번 잘못해서 즉사했어요. 즉사. 일 년에 한 번씩 대속죄일에 그 엄청난 영적인 무게를 지고 들어간 게 대제사장이에요. 제사장이 그런 일. 그러니까 자기가 표면적으로 보기에는 제사장 편한 것 같거든. 자기네보다. 그러니까 자기도 제사장을 한, 그러니까 너희가 제사장 직무를 요구했다. 제사장 직분을 구하는 십 절에서. 이것은 뭐 신약에 우리가 교회 가운데 적용하기 좀 어렵지만, 그러니까 저, 어, 뭐 바로 직접적으로 적용할 수는 없겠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즉, 질서와 권위를 그 거스르지 말라는 것이죠. 그랬더니 그 뒤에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구 절에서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냐라고 얘기합니다. 그 우리를 따지면 그래요. 야, 하나님이 너희를 세상 가운데 구별되어서 이 교회 가운데 부르셔서 하나님 앞에 섬기고 너희가 청소하고 밥하고 어? 뭐 때로는 아이들을 돌보고 세상에 보기에 아무런 보잘것없어 보이는, 그렇죠? 이거 그, 그 뭐야 그 휘장을 짊어지고 가는 일이 뭐 그게 얼마나 대단해 보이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이들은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헤드쿼터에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에요. 모세는 그걸 보기 때문에 자기라면 야, 이 일도 감당할 수 없다. 이 일들조차도 어마어마하게 존귀와 하나님이 부여하신 이것들에 대해서 막 감당할 수 없는데 모세가 모세의 기준에서 보기에는 야, 이거 얘가 정신 나간 거야. 사실은 보면 미쳤다라는 거죠. 사실. 야, 그게 작은 일이냐 지금. 얘, 이 사람들은 이걸 작은 일로 여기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를 한번 좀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이 우리가 성전을 섬기고 여러분이 직장에서 뭐 우리 가정에서 뭐 아이들을 돌보고 어쨌든 주님 때문에 해야 하는 이런 모든 소소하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일들이 과연 작은 일이냐 라는 것이죠. 제가 때로는 보면 우리 지체들이 그래도 열심히 하나님 앞에 충성됨을 섬기지만 많은 경우에 어떤 경우에 보면 불평 불만으로 하는 경우를 많이 볼 때가 있어요.
그러면 사실 하나님 앞에 불평불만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질서와 권위에 불평불만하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러면 가나안에 못 들어갑니다. 광야에서 머물다 그냥 말게 되어 있어요. 일 세대는 죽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 세대는 들어가겠죠. 하지만 일 세대는 죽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잘 알아요. 내가 광야 일 세대로 갈 것이냐. 뭐 여호수아 갈렙과 같이 이 광야의 시간을 믿음으로 통과하여서 우리가 가나안으로 갈 것이냐. 교회 전체로 우리 목사님 얘기했듯이 교회 전체적으로는 이제 가나안의 흐름으로 약속의 땅으로 흘러가고 있지만 우리 개개인이 여전히 광야의 사고와 광야의 마인드, 이 민수기에 나오는 이 수많은 거역과 원망과 불평과 정렬되지 않은 이런 상태에 있다라면 광야 일 세대와 같이 광야에서 머물다 죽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 멈춰질 것이에요. 할렐루야. 이 오순절 특새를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질서와 권위에 정렬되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입니까? 그럴 때 내가 하는, 그러니까 이 존귀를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특별하게 구별하셔서 교회로 불러주시고, 또 우리 대부분의 우리 모든 성도들은 사실 섬기는 자로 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세상에서 일할 뿐만 아니라 시간을 쪼개서 섬기는 자로 와 있는데, 왜냐면 이 신약의 교회들은 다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들이기 때문에 여러, 여러분은 유다 지파인 것이 레위 지파인 것이. 그렇다면 이 성전을 섬기고 하나님의 것들을 섬길 때에 고라 자손과 같이 민수기 십육 장의 근거에서 그렇게 섬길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함으로 질서에 순종, 내가 주님의 짐을 멍에를 메고, 근데 그럴 때 주님이 우리의 멍에를 또 메어주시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은 그 흐름 안에서 계속적으로 우리를 축복하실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계속 세워나가실 것입니다. 하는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죠? 뭐 청소하고 마이크 정리하고 뭐 <coughs> 뭐 밥하고 바쁘고, 그걸 절대 원망불평으로 하면 안 되는 것이에요. 그 원망불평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감격 때문에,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나는 지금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 우리가 이 마음을 가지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무슨 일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누구를 섬기고 있느냐, 이것을 봐야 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찬양 들어주시고, 아유, 말씀 끝났네. 하나님께 정렬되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